여호수아 14장 말씀인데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갈렙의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갈렙은 여호와의 말씀을 믿고 따르며 행하되 끝까지 믿고 따르며 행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시고 예수 믿는 우리, 예수 믿는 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약속의 말씀에 따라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여호와는 말씀하시고 우리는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믿음으로 순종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되 끝까지 믿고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바로 갈렙인데, 갈렙이 지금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믿음으로 순종하기 위하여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기 전에 주어진 일이 무엇입니까? 그가 판단을 잘해야 되고 바른 선택을 해야 되고 그 선택한 일에 대해서 결단해야 되는 것이죠. 판단과 선택과 결단이 있어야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선포하는 것이 아니죠. 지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이 갈렙이 여호와를 믿는 믿음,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기 위하여서 그는 판단하고 그는 선택하고 그는 결단하여 여호와 편에, 말씀 편에, 진리 편에, 믿음 편에 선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생각납니까? 여리고성의 기생라합이죠. 기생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거짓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도덕 윤리적으로는 거짓말했어요. 도덕 윤리적으로는 그 도덕 윤리법을 어긴 거죠. 죄를 범한 거죠. 그런데 도덕 윤리법을 제정하시고 도덕 윤리법보다 더 크신 여호와의 말씀에 우선순위를 두고 그는 도덕 윤리에 대해서는 거짓말을 하고 있지만은, 죄를 범하고 있지만은 그는 여호와 편에, 말씀 편에, 진리 편에, 믿음 편에 서고, 그로 말미암아서 여리고성이 멸망당할 때에 라합과 그 집에 거하는 사람은 죽지 않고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믿음 때문에 기생 라합은 구원을 받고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과 함께한 자들이 구원을 받았고, 그뿐만 아니라 구원자로 오시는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죠. 예수님의 조상이 돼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오늘 보면은 이제 13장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야 너는 나이 많아 늙었는데 아직도 정벌할 땅이, 차지할 땅이 많이 남아있구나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이리라. 그러므로 너는 이제 그 땅을 취하여 내 말대로 분배하라. 기업으로 지파에게 분배하여 나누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에 따라서 요단 동쪽 땅을 분배하는데 그 땅은 모세가 정복한 왕들이 차지한 땅, 그 땅 모압 평지죠. 모압 평지는 13장 말씀에 이제 여호수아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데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그 땅을 분배해 줬잖아요. 기업으로 소유로 삼게 했죠. 그리고 오늘 말씀은 이제 여호수아가 요단 서편 땅을 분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분배하냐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그리고 각 지파의 족장들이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서 제비를 뽑아서 그 땅을 분배하여 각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고 각 지파는 그 땅을 자기 소유로 삼았습니다. 그것이 오늘 14장 1절로 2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땅을 9지파 반에게 나눠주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12지파인데 여러분 2지파 반은 동쪽 땅 모압 평지를 기업으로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9지파 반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므낫세는 반틈 반지파는 요단 동쪽으로 얻고 또 반틈 므낫세 반지파 나머지 반지파는 요단 서쪽 즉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12지파죠. 이 12지파는 지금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인데 여기 모압 평지에 머무르고 있는 이스라엘 지파의 각 사람들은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이고 그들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보안 광경은 광야밖에는 본 것이 없어요. 그런데 모압 평지를 보니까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그랬잖아요. 12지파 모두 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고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12지파 가운데 2지파 반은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여호와의 말씀보다는 자신들의 생각대로 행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판단을 잘못하니까 잘못된 선택을 하고 그릇된 결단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나머지 9지파 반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속의 말씀을 믿었어요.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믿었어요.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이 뭡니까? 내가 너희를 데려가리라. 어디로 데려간다고요? 가나안 땅. 그것이 어떤 것이라고요? 여호와께서 약속하실 때 설명하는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돼요. 여러분, 모압 평지가 얼마나 비옥한 땅입니까? 그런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더 좋은 땅 아니겠어요? 그리고 곧 크고 아름답고 강대한 땅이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모압 평지는 넓어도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가나안 땅은 크고 아름답고 광대한 땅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모압 평지가 자신들의 보기에 처음 본 땅이고 지산 낙원과 같고 파라다이스 같아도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9지파 반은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약속의 말씀을 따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지파 반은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지금까지 따라왔는데 마지막에 믿지 못하고 불순종하였고, 9지파 반은 마지막에도 여호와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순종한 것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믿고 순종한 사람들과 마지막에 믿지 못하고 불순종한 사람들의 차이가 분명하게 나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비극은, 여러분 뭐 두 지파 반, 아홉 지파 반이라고 생각합시다. 그런데 또 누가 남았어요? 므낫세 지파 아니겠어요? 므낫세 지파는 반으로 나뉜 거예요. 똑같은 므낫세 한 지파인데 그 므낫세 한 지파에서 반틈은 요단 동편을, 즉 모압 평지, 반틈은 여호와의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같은 나라에서도 나뉜다는 것이죠. 같은 지파, 같은 가족에서도 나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둘 중에 하나죠. 믿고 순종하는 것은 여호와 편에, 말씀 편에, 진리 편에, 믿음 편에 서는 거예요. 그런데 믿지 못하고 불순종하는 사람은 여호와 편에, 말씀 편에, 진리 편에, 믿음 편에 서지 아니하고 세상에 속한 것들, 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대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결단하여 결국 어리석음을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시고 주마신 그 땅과 그 은혜와 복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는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냐, 믿지 않고 불순종하는 사람이냐. 그래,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라고? 그렇다면 너는 끝까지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냐, 마지막에 믿지 못하고 불순종하는 사람이냐. 너의 삶을 돌아보라. 그 메시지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고 순종하래요. 그런데 끝까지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이제 여호수아를 비롯한 오늘 보니까 종교적인 지도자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리고 정치적인 지도자 최고의 지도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 그리고 각 지파의 족장들 대표하는 우두머리들이 모여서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에 따라서 제비를 뽑아서 아주 공정하고 공평하게 제비를 뽑아서 그 땅을 형평성에 맞게끔 균등하게 분배했다는 거예요. 이들이 함께함으로써 정직하고 이들이 함께함으로써 공평한 일을 행했다는 거죠. 우리 구약에서 만나는 여호와는 정직과 공평의 여호와십니다. 그래서 정직하시고 공평하신 여호와처럼 이들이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을 행할 때도 정직 가운데 공평하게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요, 아니 끝까지 믿고 순종하여 아홉 지파 반이 가나안 땅을 취하게 되었는데, 공평하게 그 땅을 분배하여 소유하게 되었는데, 여기에서요 믿고 순종한 사람 가운데 대표적인 인물을 그 다음 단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여호수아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최고의 지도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후계자로 세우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후계자로 세운 여호수아? 아닙니다. 누굽니까? 갈렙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1인자예요. 1인자. 최고의 리더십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갈렙은 2인자예요. 그런데 1인자 리더십, 2인자 리더십을 한번 생각해보자. 그 말이. 여호수아가 13장에 나이 많아 늙었잖아요. 그런데 아직 취할 땅이 많이 남아있구나. 정복하지 못한 거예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가서 가나안 정복전쟁을 통해서 그들을 다 진멸하고 그 땅을 취하라. 여호수아의 핵심 두 가지 내용이 뭐였어요? 가나안 정복전쟁과 가나안 땅 분배 아닙니까? 이것이 여호수아에게 주신 최고의 사명이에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도록, 그 말은 뭐예요? 죽을 날이 가까워졌다 그 말이잖아요. 그런데 정벌하지 못하고 정복하지 못하고 아직도 남아있는 땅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여호와께서 하시면서 그러나 그들도 내가 네 손에 맡기리니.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이 주님의 은혜 아닙니까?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요, 이 헤브론 땅을 정복하지 못해요.
오늘 본문에 나오죠? 왜 그렇습니까? 갈렙이 말하는데 여호수아여, 당신도 40년 전에, 45년 전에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듣지 않으셨습니까? 회상하게 만들어요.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이야기합니다. 제1인자 할지라도 1인자라 할지라도 제1 리더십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그 권위는 여호와의 권위에는 비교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의 권위에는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씀이냐면 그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제 정탐꾼을 보내는데 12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데 모세가 12명, 각 지파에 한 명씩 대표자를 뽑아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는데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탐지하고 돌아오잖아요. 그리고 나서 보고하는데 10명의 정탐꾼이 우리 다 죽게 되었다. 그건 무슨 말이냐? 그 땅은 과연 여호와의 말씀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더라. 비옥하고 기름진 땅이더라. 그러면서 이 곡식과 포도송이를 보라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그 다음에 뭐라 했냐면 이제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우리 다 죽게 되었다. 원망하고 불평불만합니다. 그건 뭐냐면은 그곳에서 우리가 아낙자손을 보았노라. 그런데 그들은 용사라. 기골이 장대하고 그들이 거인족이라 그 말이. 힘이 세고 싸움에 능한 용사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 보기에도 우리는 메뚜기 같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다 죽게 되었다고 울면서 원망하고 불평불만하잖아요. 그런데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남아있었는데 누가 등장합니까? 갈렙이 아니다. 우리가 올라가자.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말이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싸워 능히 이길 수 있겠노라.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 이렇게 선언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끝까지 믿고 순종하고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여호와께서 이 전쟁 가운데 함께 하시면 그들이 아낙자손이 용사랄지라도 크고 장대하고 거인족이라 할지라도 힘이 세고 싸움에 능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메뚜기 같다 할지라도 전지전능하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함께 하시면 우리는 능히 싸워 이길 수 있다. 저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여호와께서 뭐라 합니까? 기뻐하시고 갈렙에게 이 땅을, 여러분 이 가나안 땅이 얼마나 좋은 땅이에요. 근데 그 땅에서 가장 노른자위가 아낙자손이 살고 있는 헤브론 땅이에요.
그런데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약속했어요. 그때 여호수아가 있었어요. 그때 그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그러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아니 괜히 벌집 건드렸다가 큰일 당한다. 감히 정복하지 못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갈렙이 요구했을 때 반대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 말씀의 권위가 있는 것이에요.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권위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요구하니까 허락할 수밖에 없죠. 근데 85세 된 이 갈렙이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그 여호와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고 나아갔을 때에 그 전쟁에서 승리하여 헤브론 땅을 취하게 되고 그 땅이 갈렙과 그의 후손들의 땅이 됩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 앞에 있는 아낙자손은 무엇입니까? 우리 앞에 아낙자손과 같이 버티고 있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우리 앞에 있는 아낙자손과 같은 걸로 인하여서 우리는 염려, 근심, 걱정하고 두려워하며 놀라며 떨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아낙자손과 같은 걸림돌과 장애물은 무엇입니까? 나를 꼼짝 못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낙자손과 같이 내 앞에 가로막고 있는 태산은 무엇입니까? 그것만 보지 마시라 그 말이. 갈렙은 뭘 보았어요? 여호와를 봤어요. 크신 여호와. 무엇을 붙잡았어요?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그 권세 있는 말씀, 능력의 말씀을, 기적을 행하는 말씀을, 그리고 끝까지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갔을 때 85세 된 늙은이였지만은 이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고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쓰임받는 주인공이 되고 은혜와 복의 주인공이 되고 그리고 그 땅을 취하게 되고 가장 좋은 땅을 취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 땅이 갈렙과 그의 후손 등의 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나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끝까지 믿고 순종해야 돼요. 여러분, 12지파 가운데 9지파 반은 끝까지 믿고 순종했잖아요. 그래서 가나안 땅을 취했는데요. 여호수아와 남은 사람들은요, 헤브론 땅을 정복할 생각을 못해요. 아낙 자손들 때문에. 그들은 크고 강력한 자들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런데 유일하게 한 사람 갈렙만 끝까지. 그래서 오늘 뭐라 합니까? 갈렙이, 이는 갈렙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음이니라. 온전, 퍼펙트란 말이 나와요. 완전히 퍼펙트죠? 온전은 뭐냐면 믿음으로 행하여 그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쓰임받는 것을 온전이라고 그래요. 온전.
오늘 본문 말씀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뒤에 보면 이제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여호와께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은 아시는 바라, 이렇게 말해요. 그 땅을 정탐한 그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나를 생존하게 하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데 오늘 내가 85세로되, 85세 85세 늙은이에요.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싸우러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싸워 이기겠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여러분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의 수식어가 더 중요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예요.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말씀하신 산지가 아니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지금 여호수아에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이것 때문에 낙심했잖아요. 이것 때문에 낙담했잖아요. 이것 때문에 포기했잖아요. 이것 때문에 절망했잖아요. 이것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잖아요. 이것 때문에 아무도 아무것도 하지 않잖아요. 이것 때문에 주의 약속의 말씀을 다 믿고 순종하지 못하고 포기하고 내려놓고 있잖아요. 누구도 나서지 않고 있잖아요. 그런데 경고합니다. 그게 아니라 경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그때의 고백과 똑같은 거예요. 하나도 바뀌지 않는 거예요. 믿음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더 크고 강하고 견고한 믿음이 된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나이가 많아지고 연륜이 깊어질수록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해야 되고, 우리의 믿음이 더 크고 강한 믿음이 돼야 되고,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의 반석에, 말씀의 반석에 든든히 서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싸움의 승리의 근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싸움의 승리의 근거 뭐예요? 여호와가 함께 하시면. 지금 우리가 여호수아서에서 전쟁을 보면 똑같은 반복되는 건 뭐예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싸움이 이기고 함께 하지 않으면 졌잖아요. 단순한 거잖아요. 이게 진리예요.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어떤 일을 만나도 능히 싸워 이길 수 있어요. 승리자가 돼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아이성과 같은 작은 성이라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닌 문제인 것 같다 할지라도, 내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발목이 잡히고 넘어지고 깨어지고 패배하게 된다 그 말이. 여러분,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대승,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함께 하지 않으면 대패. 이게 지금까지 우리가 여호수아 살폈던 말씀 아닙니까? 내 힘과 능력 의지하면 패할 수밖에 없다는 찬송과 고백과 같지 않습니까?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면 능히 싸워 이길 수 있겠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어쩔 수 없이 보내요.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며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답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음이라. 아멘. 그리고 나서 마지막 절에 결정적인 말이 나옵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다. 아낙 자손 중에서, 거인 중에서 가장 큰 자들이 머무는 곳이 헤브론이에요. 그러니까 손을 못 댄 거예요. 무서워서, 두려워서. 이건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건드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갈렙의 믿음을 보세요. 아낙 자손을 본 것이 아니라 크신 여호와를 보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순종했더니, 온전히 쫓았더니 싸워 이겨버렸잖아요. 이게 믿음 아니겠어요? 이것은 갈렙이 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여호와께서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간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나의 삶 속에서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아, 이 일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신 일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통해서 하신 일이다. 이렇게 쓰임받는 간증자가 돼야 돼요. 헤브론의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전쟁의 종지부를 찍어요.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전쟁이 끝나요. 전쟁 종식이 이루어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믿고 순종합시다. 그런데도 중요한 것은 끝까지 믿고 순종합시다. 그리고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되 여호와를 바라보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온전히 여호와를 따라감으로써 승리하고, 그래서 정말로 은혜와 복의 주인공 간증자로 주님께 마음껏 붙들림 받아 쓰임받는 우리 주님이 세우신 교회가 되고 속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십시다.